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캐스퍼 1.0 가솔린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 캐스퍼 1.0 가솔린의 장점은요, 독특한 디자인과 높은 시야에 있습니다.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SUV 스타일의 외관을 갖추고 있고요. 당연히 경차 혜택도 보고 있습니다. 이 차도 차로 이탈 방지 보조장치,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등 지능형 안전장치가 갖춰져 있습니다. 6개월에 만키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요, 2023년, 2020년 7월 휘발유 오토 레드 색상의 15,000km입니다. 자, 운전석 방향, 전면부, 뒷면, 조수석 방향, 뒷면. 자, 여기 보시면 거치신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키로수가 좋습니다. 15,900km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트렁크 방향, 전동 접이식, 블랙박스 2채널, 타이어 트레드 거의 다 남아 있고요. 엔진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캐스퍼 1.0 가솔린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 실명 판매와 성의 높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캐스퍼 가솔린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5,903km입니다. 6개월에 만키로 보증 가능하고요. 자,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운전석 휀다 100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캐스퍼 1.0 가솔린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숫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캐스퍼 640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캐스퍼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